김스펙 선수의 스펙 싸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긴장되겠는데요. 아, 첫 번째 스펙 공부입니다. 아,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공부. 자, 가볍게 제칠 수 있을지. 자, 아, 제쳤습니다. 아, 그런데 군대입니다. 남자라면 누구나 거쳐야 할 군대. 아, 가볍게 제칩니다. 김스펙 선수의 스펙 쌓기를 방해하는 술쟁이 3인방이 나타났습니다. 아, 쳐다도 보지도 않고 그대로 돌파합니다. 아, 이게 뭔가요? 아, 뭔가 거대한 벽에 부딪힌 것 같은 김스펙 선수. 아, 설마.
Listen to the following question and choose from the appropriate answers.
If Jane has one apple and Susan has three apples, how many apples do they have bought?
토익이에요.
A 1, B 2, C 4, D 3.
현대사회에서 없어서는 안 될 영어입니다. 김스펙 선수, 과연 이 고비를 무사히 넘길 수 있을지 고민하는데요.
3번?
찍나요?
3번, 3번, 3번.
찍었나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이게 누군가요? 취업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 면접관입니다. 김스펙 선수의 스펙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다가가는 김스펙 선수. 서로 돌진하는데요. 아, 충돌했습니다. 면접관이 쓰러져 있는데요. 김스펙 선수 면접을 통과했습니다. 김스펙 선수, 아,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아, 스펙을 쌓느라 건강관리를 제대로 못한 탓이죠. 그래도 슛! 아, 역시 막힙니다. 공에 힘이 없어요. 진정한 스펙은 결국 건강이었습니다.
Nutrilite.